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우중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번 주에 바이크를 타려고 했었는데 비가 와서 취소가 됐어요. 지금 콜로라도를 타고 비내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내섬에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오랜만에 빗소리 들으면서 한번 루프탑 텐트에서 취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없는 노지입니다. 여기는 충주고요. 비가 아직 안 와요. 대충 세팅을 마쳤어요. 바깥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아무도 없는 노지.
Whenever I'm weary.
자, 삼겹살을 구웠습니다. 이 상추는 제가 노지에서 기른 상추예요. 제가 텃밭을 조그만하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딸기도 있고요. 뭐 토마토, 고추, 고구마, 땅콩 뭐 여러 가지 심어놨어요. 오늘은 딸기하고 상추를 좀 수확해 볼게요. 노지 딸기. 예, 노지 딸기. 야, 이 보면 풀 안쪽에 보면 이렇게 딸기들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잘 익었네요, 벌써. 딸기를 수확하겠습니다. 예, 딸기 익은 것만 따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이 조그만한 이 텃밭에서 와, 이렇게 많은 먹거리를 주다니. 예, 숨어 있어서 잘 봐야 돼요. 예. 딸기. 아, 꽤 많죠? 예, 이제 시작인데. 이 상추는 작년에 심었었는데 이게 그 씨가 떨어져 가지고 저절로 난 거예요. 저절로 났습니다, 이 상추는. 예. 작년에 상추가 너무 많이 자라서 끝까지 놔뒀더만 씨가 달렸는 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자랐어요. 예.
상추. 상추 싫어합니다. 예. 상추 수확. 와, 요만큼 심어놨는데 우리 한 가정이 먹기엔 다 못 먹네요. 많아가지고 요만큼 심었는데도. 이거 약 하나도 안 쳐가지고 벌레가 조금 먹은 것도 있는데 아주 좋아요. 이번에는 꽃상추, 치커리 치커리도 조금. 예. 잠깐 수확했는데 이만큼 수확했어요. 와, 노지 딸기란 이 달달한 향이 와 많이 느껴지네요. 텃밭에서 기른 상추, 예, 무농약이고요. 그래서 이 달팽이가 한 마리 나왔어요. 달팽이.
One more time.
압력 밥솥에다가 쌀을 씻어서 왔어요. 밥을 한번 해볼게요. 오호씨. 밥이 밑에는 누룽지예요. 이렇게 누룽지. 위에는 약간 질기도 있고요. 이거 누룽지 끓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두부구이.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산수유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It's gonna be.
루프탑 텐트로 올라왔어요. 자려고 누웠는데요. 비가 오고 있어요. 빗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빗소리를 들으면서 취침하겠습니다.
아침은 누룽지, 소고기 구이와 누룽지. 예, 누룽지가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자, 캠핑을 마치고 오프로드 코스가 있어서 한번 타보려고요. 차가 다녔었나? 어머? 바닥이 안 보이네. 이렇게 해서 다녔었던 것 같은데. 오, 들어 다녔었나? 오토바이를 타고 넘었나? 거길 타고 넘네, 씨. 와, 못 올라간다. 와, 이거 못 돌리면 조지네. 돌릴 수 있을라나?
씨, 잘 안 보여. 와, 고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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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고기 엄청 잡았네.